지난 5월 21일 강원도 고성군 마차진 대공사격장에서 자욱한 흰 연기를 내뿜으며 포탄을 발사하는 이 무기가 포착됐습니다. 이 무기는 바로 하늘의 호랑이로 불리는 천호였죠. 얼마 전 공군 15 특수임무 비행단에 배치된 천호의 검증 사격이 있었던 건데요. 빠른 속도로 날아가 목표물을 산산조각 내버리는 천호가 공군에 도입된 배경을 알아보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리얼웨폰 제작진의 힘이 됩니다. 현재 육군에서 운용하고 있는 차륜형 30mm 자주대공포 천호가 공군에 도입됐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그동안 공군은 장기간 발칸을 대공포로 써왔는데요. 하지만 발칸이 도입된 지도 언 41년 정도 됐죠. 어휴, 오래됐다. 노후화로 인한 대체가 필요하기도 했지만 발칸의 성능 자체로도 아쉬웠던 면이 있었기에 공군에서도 이번 천호의 도입을 나름 반기는 분위기이긴 합니다. 일단 발칸의 사거리만 보더라도 2km가 살짝 안 되나 뭐 이 정도밖에 안 돼요. 사거리가 좀 짧은 편이죠. 또 과거의 산물이다 보니까 내부에 설치된 장비나 이런 것들도 기본적으로 옛날 개념의 것들입니다. 사통장치 같은 경우 오리지널은 정말 옛날 건데 60년대 물건이니까 그나마 현용 발칸은 지금 우리 기술로 사통장치를 현대화한 A1 버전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1960년대 개발된 체계이다 보니까 태생적인 한계가 있습니다. 업그레이드를 했다고 하지만 오늘날의 기준을 충족시키기는 사실상 어려운 거죠. 게다가 발칸이 쏘는 20mm 포탄도 사실 북한이 가진 SU-25 공격기나 하인드 공격 헬기의 장갑 수준과 비교해보면 좀 약하다 이런 느낌이 드는 건 맞거든요. 이런저런 이유로 육군에서는 90년대부터 이 발칸을 K-30 비호 자주대공포로 교체하기 시작했고요. 2010년대에 들어서는 비호의 지대공 유도 무기인 신궁을 추가 탑재한 복합대공화기 비호 복합의 운용으로 이어졌습니다.
비호처럼 추후에 천호에도 신궁을 장착할 수 있을까요?
장착을 하려면 할 수는 있죠. 다만 군에서 예산을 투입할까, 이거는 조금 의문이 들기는 합니다. 애당초 천호 자체가 비호보다 상대적으로는 저렴한 체계로 만들어진 것도 있고, 운용 특성상 공군기지 방공이다 이럴 경우에는 고정된 신궁진지하고 같이 연계해서 쓸 경우도 있기 때문에 천호에 굳이 복합 능력을 요구할지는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일단 비호와 발칸 먼저 좀 간단하게 비교해보죠. 비호는 30mm 쌍열기관포를 사용하기 때문에 발칸의 사거리보다 확실하게 긴 약 3km 이상의 사거리를 자랑하는데요. 여기에 탄의 파괴력도 발칸보다는 당연히 훨씬 강력하고요. 사통장치도 이전보다 훨씬 업그레이드된 모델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발칸의 레이더는 사실상 거리 측정기 수준을 넘지 못할 정도고, 사통장치도 사수에게 어디를 조준하는 게 좋겠다고 알려주는 정도, 자동화라는 개념으로 보기엔 좀 문제가 있는 그런 수준인데, 비호에서는 이런 부분이 아주 비약적으로 개선이 됐어요.
비호는 탐색 레이더로 일단 목표를 찾아요. 그 다음에 전자광학 추적 체계인 EOTS와 컴퓨터화된 사통장치를 이용해서 목표를 자동으로 추적해줘요. 여기에 거리나 속도 같은 표적의 특성을 컴퓨터로 계산해서 뭐부터 교전해야 될지 우선순위를 정하는 기능이 있는데, 그 덕에 사수는 필요한 타이밍에 발사 버튼만 눌러주면 되는 거죠. 이처럼 사거리와 위력 그리고 정확도까지 높아졌는데 발사 속도는 사실 발칸이 비호보다 빠릅니다. 비호 같은 경우는 분당 1200발, 즉 1초에 20발가량 발사가 가능한데, 물론 발칸은 이보다 훨씬 빨리 쏘지만 비호가 정확도가 높아졌기 때문에 유효 명중탄의 숫자는 발칸보다 비호가 더 높은 거죠.
그렇다면 비호만으로도 기존 발칸을 대체할 수 있을까요?
예, 그러면 비호를 더 만들어서 그냥 발칸을 다 대체하면 되지 왜 천호를 만드냐? 그러기엔 또 문제가 있어요. 비호는 기계화 부대와 보조를 맞춰 이동해야 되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궤도식이거든요. 또 자체 탐색 레이더도 갖추고 있다 보니까 대당 가격이 45억 원을 호가하는데, 문제는 이게 요즘 가격이 옛날 기준이에요. 지금 물가로 환산하면 더 비쌉니다. 이처럼 비싼 가격 때문에 육군에서는 비호만으로 발칸을 완전히 대체할 수는 없다고 봤고요. 공군에서는 비호의 능력이 이거 너무 많은데? Too much. 결국 발칸을 전량 대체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자주대공포가 등장해야 됐고, 이를 위해서 천호가 개발되었죠. 천호는 K808 차륜형 장갑차를 바탕으로 한 그런 신형 차대를 채택한 덕분에 높은 방탄 및 방폭 성능을 지녔고요. 도심은 물론 야외에서도 빠른 기동이 가능합니다. 특히 비호와 동일한 포를 쓰는 게 특징인데요. 그러면 결국 가격이 비슷해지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천호에는 탐색 레이더를 아예 제거한 새로운 포탑이 탑재됐고, 또 이게 차륜형이다 보니까 체계 단가나 운용 유지 비용 등등이 모두 비호보단 낮습니다. 이처럼 저렴해졌지만 대공포로서의 능력은 오히려 비호보다 나은 점도 있는데요. 자체 탐색 레이더는 없지만 천호의 눈 역할을 해준 전자광학추적기 EOTS가 비호에 탑재된 EOTS보다 더 발전된 게 탑재됐기 때문에 타격 확률을 더 높였다고 보면 되는 거죠. 국내에서 개발된 EOTS 체계를 채택했기 때문에 가격도 절반 이상 줄어들었고요. 사통장치도 비호에 쓰이던 것보다 신형이어서 소형 표적에 대한 대응 능력이 더욱 우수해졌습니다. 물론 진짜 소형 드론을 잡기는 여전히 쉽지는 않으나 이란제 샤헤드와 같은 고정익 장거리 무인기나 항공기에 대해서는 충분히 대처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흔히 대공포는 미사일에 비해 구식이라는 인상이 강하지만 최근 우크라이나만 해도 대공포 체계를 이용해서 샤헤드 같은 자폭 무인기의 공격을 저지하고 있거든요. 70년대 실전 배치된 독일의 게파르트 자주대공포가 많은 이들의 예상을 깨고 우크라이나에서 상당한 성과를 올리고 있기 때문에 사용에 따라서는 대공포 체계도 결코 무시해서는 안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공군 부대 내 발칸 전량을 천호가 대체한다면 부대 화력은 더 증가할까요?
아무래도 나아지겠죠. 일단 기존 발칸에 비해서 사거리가 더 늘어나고 파괴력도 늘어나고 정확도도 늘어나니까 소요 탄수가 적고 요격 확률도 높아지고, 그전에 발칸 자체가 이제 너무 오래돼가지고 계속 유지하기가 좀 어려워지긴 했어요. 사실 어쩔 수 없다고 봅니다. 아무튼 우리도 후방의 공군기지라면 적의 항공기보다는 무인기나 순항미사일 등의 위협이 훨씬 크기 때문에 천호의 배치가 나름 타당한 부분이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드론을 포함해서 최근에 북한의 오물풍선 살포도 잦아지고 있지 않습니까? 향후 이와 같은 다양한 공중위협에 대해 천호가 신속하게 기지방호 임무를 수행하기를 기대하겠습니다.